네, 안녕하세요. 쭈영입니다. 네, 오늘 제가 어, 그 어벤져스 그걸 찍고 있잖아요. 근데 어, 모르고 십칠 화 찍어야 하는데 십팔 화 찍어버렸어요. 그래서 십칠 화 사진을 찍었고 어, 십칠 화는 안 올렸어요, 일단. 네, 그리고 십구 화에 이 레드헐크가 나올 겁니다. 네, 이 레드헐크는 이 빨강색 헐크로서 아주 디테일하고 바지는 남색이에요. 네, 오늘 이 어, 헐크랑 레드헐크가 싸워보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아빠, 들고 있어. 들고 있어줘. 응?
주영이?
음, 오늘 뭔가 이렇게 심심한데. 음, 못, 싸, 못 싸울 상대라도 없나? 아, 여기 있지. 아니, 넌 레드헐크? 아, 삥! 삥! 어. 따랄라. 삥! 뜬. 야! 어디서 나한테 까불어! 순간이동! 응? 띵! 삥! 아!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오! 스매시! 따라라란. 오! 스매시! 윙! 아! 빙! 띵띵띵띵. 어림없지. 아! 띵! 어, 건지지거라! 빙! 빙! 헤헤헤. 내가 이긴 건가? 헤헤. 빙! 띠르르르른. 빙! 하하하하. 어떠냐? 하, 뭐가 어때서? 아, 빙! 빙!
오, 그런 친구가 있었어?
가나전 참패로 침울했던 팀 분위기를 섭설하고 선수들의 표정도
거야?
싱.
그런 얘기도 안 했는데?
아! 아! 삥! 또잉.
이틀 연속 훈련장 문을 닫아 잠그고
또잉, 또잉, 뽀!
훈련을 만들고 쿠이아바로 옮겨서 갖는 두 차례 훈련도 초반 십오 분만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도 교회 다닌 거야?
안 돼! 삐리리리리! 빙고!
브라질 중부 내륙에 자리한 쿠이아바는 낮 기온이 삼십이 도까지 올라갈 정도로 무덥고 습한 곳입니다.
안 한다며. 싫다고 그랬다가 좋다 그랬다가 그랬다 해.
우리가 전지훈련했던 마이애미와 비슷한 날씨여서 우투바와 사우파울루
교회는 안 빠지고 다녀?
하하, 내가 이겼군.
인근 이틀 머물렀던 러시아에 비해 기후적으로 우리가 유리할 전망입니다.
엄마 오늘 교회 안 가면 안 돼? 이런 말 안 해.
이런 가운데 대표팀이 쿠이아바에서 사용할 훈련장이 갑자기 바뀌는 일이
교회 가자면 그냥 당연히 가는 거라고?
뚜룽.
있었습니다.
흥!
당초 사용할
재밌어해?
너무 약한 거 아닌가?
예정이던 곳에 공사가 마무리되지 않아 우리보다 하루
네,
가깝지, 우리가
늦게 도착한 러시아팀의 훈련장을 쓰기로 했습니다.
끝났습니다.
걸어가.
끝.
이과선에서 에스비에스.
걸어가.